못 오는 거야? 와! 뭐야? 와! 와, 좋아.
어디야?
여기, 여기 대관령, 대관령 마을 휴게소. 아, 어떡해 누나.
오는 내내 비 오더니
<laughs> 여기 오니까 눈 오네. <laughs>
진부 일, 이 터널 지나고 나니까 눈으로 바뀌네.
응. 응. 사뭇 다르다. 추석 때 왔던 데랑. 대관령 옛길 걸으러 왔었잖아. 근데 그리고 또 겨울에 왔네, 눈 올 때. 히.
내일 폭설 예상이래.
응.
차 못 나가면 차박해야 돼.
헐. <laughs> 얼었어. <laughs> 나 버리고 혼자 가는 거 봐. 나빴어.
응, 안 가?
어?
응.
우리 저번에 갔던데.
여기, 여기 넓고 좋잖아.
어?
넓고 좋잖아.
여기로 갈까? <laughs> 어, 빨리 와.
여기 선자령 꼭 가야 돼? 힘든데? 아.
잘 먹어라.
알았어. 이거 봐. 이거 이렇게도 안 떨어진다? 이거! <laughs> Follow me, follow me, 나를 따라 follow me. 가자.
왼쪽이 국사선왕당에서 올라오는 길이야.
음. 여기가 국사성황당에서 올라오는 길이고, 여기가 그 대관령 옛길.
음. 어?
아, 여기 되게, 되게 좋은데, 대관령 옛길.
발자국 보니까 많이 갔는데?
<laughs> 여기 되게 예쁘잖아. 목장 코스. 목장 코스.
좀만 뒤로. 됐어. 거기서 스틱을 살짝 위로 들어가 봐.
이렇게?
어. 아니, 아니야. 좀 뒤로. 어, 그렇지. 아니, 아니. 위, 그래서, 그렇지. 그 조금 앞으로. 거기서 위로 쭉 쳐봐. 아니, 위로 쭉.
<laughs> 안 되잖아.
한번 쭉 해봐. 아니, 아, 씨. 아, 가운데. 스틱 좀 줘봐봐.
거기 눈이 있어?
아니, 야, 눈이 아니라 얼음 덩어리다, 야.
<laughs> 그 여기 다 얼었다니까. 이거 맞지? 이거 이런 거?
어. 역시 짧아. 야, 너 놀다가 발자국 잘 보고 따라가. 발자국 잘 보고 따라가.
어. 안 그러면 그거 대 지리산. 얼음 과자.
야, 아무거나 먹는 거 아니야.
<laughs>
오늘은 눈이 내린 바, 바로 와서 그런가 진짜 하얗다.
아, 엄청 하얗지?
음.
소복소복 하얘.
우리 같은 산에 오늘 비 오던 날씨라서 지금 하늘이 이렇게 흐린 거지? 지금 시간이 네 시라서 흐린 게 아니라 오전 내내 비 맞고 달려오고 좀 전까지 눈 맞고 걸어오고 이제 좀 괜찮네.
좋네.
바람도 안 불고 눈 깨끗하고.
바람 조금 불어. 봐봐. <laughs>
이 정도 바람은 좋은 바람이지.
맞아. 눈이 너무 깨끗해.
음. 비 오고 눈 오고 비 오고 눈 오고 그래가지고 이게 상고대가 얼음은 아니잖아 원래. 원래 상고대 이렇게 흔들면 여기 얼음이 이렇게 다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지. 그게 얼어서 상고대지, 이 사람아.
얼어, 어머나, 어, 어이구, 어이구, 어머나.
나무 부시려고?
나무가 또 끊어지는 <laughs> 소리가 났어.
그거 기온차의 수증기가 나무에 얼어붙어가지고 그렇게 된 게 상고대잖아.
오, 똑똑한데! 어우, 당신이 너무 똑똑해 보여서 기침이 나네.
그 뭐지? 급한 마음이 일도 없어. 그냥 어슬렁 어슬렁.
<laughs> 그래서 우리 어, 이거 언제쯤 도착해야 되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.
<laughs> 몰라.
이거 어디쯤이야?
몰라.
이러다 날 새는 거 아니야?
안 돼. 좀 빨리 걸을까?
선자령 곰탕집에 오셨습니다.
예. 예.
진짜 바람이 불기 시작하니까
똑같이지?
어, 갑자기 확 추워지네.
어.
느낌이 재난영화 찍는 것 같아. 조난당해가지고 지금 어딘지 몰라서
아.
눈보라치는 어느 산골짜기에 헤매고 있는 느낌이야.
음.
어둑어둑해가지고 보이지도 않아.
다섯 시, 다섯 시 돼가니까 그럴만도 하지.
누군가는, 누군가 하나는 살아남아야겠지?
삽 주세요, 삽. 삽, 삽.
확실하게?
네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 나갔다 왔어? 응?
사람들이 아직도 올라와.
응, 그래?
저기 피난민을 보는 거죠.
<laughs>
지금 새벽 여섯 시? 왜 대피 중이야. 대피 산행이지만 상고대가 이쁘네요.
우리는
탈출에 성공하신 장씨부인.
어? 나 탈출에 성공했어. 와.
다시는 선자령 오단 이렇게 안 하겠는데?
<laughs> 안 할 것 같아. <laughs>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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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같이 가요!